항상 뜨는 쪽이라고 해서 안에서 배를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야, 여기 진짜 다르다. 야, 진짜 운전 잘한다. 삼백 일이 날씨가 좋대. 좋은데? 네, 안녕하세요. 맛을 찾아 여행을 하는 청춘행보입니다. 지금 여기는 비엔나고요. 마요르카로 가게 됩니다. 스페인 남부에 있는 작은 섬인데 이탈리아 바로 옆에 있거든요. 오늘이 목요일인데 원래는 화요일날 출발을 했어야 돼요. 라이언에어를 구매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 문제가 생겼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비행기를 탔는데 갑자기 전부 내리라고 이야기를 했다. 그렇게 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비행기 결함으로 오늘 운행 취소 통보. 제일 빠른 시간 이틀 뒤로 변경. 얼마나 즐거운 여행이 되려고 하는지. 역시나 delay가 돼버렸구나. 요건 제 시간에 오겠지.
그래, 이번 거는 문제 없겠지?
이번엔 실패가 없기를 바라면서 난생 처음 비상구 좌석에 앉아보네요. 겁나 넓네. 오늘은 가겠지 비행기가. 마요르카에 사람이 많긴 하다.
음, 그러게.
이렇게 좀 많을 줄 몰랐네.
작은 섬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네.
어, 스페인은 이런 느낌일까요?
어.
공항에 이렇게 그림이 유명한 사람이 많네. 한참 동안 나가는구만. 지금 바깥 온도는 이십사 도입니다. 날씨가 좋다. 이십사 도면은 대한민국의 제주도 같은 그런 곳이라고 하니까. 온두란의 친척이 여기에 개인 별장 같은 느낌으로 집비 한 채가 있다고 해서 거기로 가거든요. 자동차도 있다고 해서 지금 자동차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날씨가 좋구만. 수영하기 딱 좋은 날씨다. 구름 한 점 없는 날. 이 집이 원래 집이 아니라 그거래요. 한국식으로 따지자면은 농막, 농막 같은 곳이래요. 여기를 관리하는 사람이 여기서 쉬고 이거 관리하고 그런다고 합니다. 이렇게 뒤에 보면은 과수원입니다. 과수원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뒤에 이런 과일나무들이 엄청 많거든요. 아직 덜 익었지만. 마요르카가 유럽 쪽 신혼여행지에 항상 뜨는 쪽이라고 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바다가 엄청 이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다를 갈 거고, 차도 빌려줘 가지고 차도 운전할 수 있어서 좀 편하게 다닐 것 같습니다.
지금은 Dragon Cave라는 드래곤 동굴이라는 곳에 왔거든요. 표를 샀는데 이게 한국은 표를 사면은 그냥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열한 시 반에 도착했는데 사람이 많다고 한 시권 끊었습니다. 여기가 다른 cave랑 다르게 특별한 거는 안에서 배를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를 타보려고 합니다. 퍼포먼스도 있는 것 같고 배도 탈 수 있고. 장난 아니다 진짜. 다 한시줄이잖아.
한시야.
한시줄에 사람이 진짜 너무 많다.
그니까. 이게?
와, 엄청 깊다. 약간 비가 떨어지다 만 것 같아.
물이 엄청 깨끗해 보여.
깨끗한 거야.
응, 깨끗한 거지.
누가 꼭 조각한 것처럼 만들어놨어.
음, 그니까.
저 위에 붙었어.
음, 거기 밑에 사람 있는 것처럼도 보이지 않나?
어. 여긴 이쪽에서 공연도 하고 지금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배 타고 이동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줄입니다. 저렇게 배가 들어오거든요. 여기서 타고 배 타고 갈 수 있어요. 아니면 저렇게 걸어서 가던가. 그리고 여기서는 공연도 해주더라고요. 좀 늦게 도착하겠지만 배 타는 거 재밌네. 어? 뭐야, 엄청 가까운데?
<laughs> 내가 말했잖아.
여기서 배 타면서 공연을 해줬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배 타면서 공연을 해줬는데 바이올린 두 개, 첼로 하나, 피아노 하나였는데 오케스트라 본 느낌이었어.
맞아, 진짜 소리가 이게 동굴 안에 나오니까 더 퍼져가지고 엄청 크게 들렸어.
맞아 맞아, 엄청 크게 들리더라.
오케스트라야, 오케스트라. 아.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은 나가는 문인 것 같아.
응. 근데 이- 이거 우리 내려왔던 곳인가?
아니, 반대편이야. 나가는 곳이 달라.
나가는 곳이 달라?
어.
그렇구만.
자기야, 여기는 한 시간 반짜리 코스인 것 같아.
음,
그리고 두 시간마다 들어가는 것 같아.
맞아.
네, 저희는 이제 바닷가를 갈 건데 바닷가 가기 전에 밥 먹으러 갔다가 밥 먹고 수영장으로 이동합니다.
그래, 밥은 먹어야 돼.
동굴 근처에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걸어서 가면 있는 해산물?
응.
요리를 파는 곳이 있다고 해서 거기서 밥을 먹고 엄청 유명한, 유명한?
응. 그래.
유명하나? 우리가 가는 바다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거기로 갑니다.
어, 거기 집들이 이쁜데?
오, 오, 저 배 약간 선장 배?
거기 약간, 어, 어, 거기 약간 돈 많은 사람들이 사나 봐.
어, 진짜. 왜 마요르카 마요르카 하는지 조금씩 느끼고 있는 중.
응. 우와.
야, 배가 개인 요트 하나씩 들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여기 있으면 필수겠지.
야, 배가 진짜 많다. 여기는 돈 좀 있는 사람들은 배가 집집마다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배 타고 바다로 나가는 것 같아. 야, 마요르카 느낌이 완전 다르구나, 진짜.
어. 이거 스페인이잖아, 스페인.
맞아, 스페인 하면은 뭐야?
타파스.
<laughs> 야, 여기 진짜 다르다, 느낌이.
어, 더 마음에 들어.
어, 근데 어디로 갔지?
그러게.
정말 고르기가 어렵네. 제대로도 안 나오네. 북적 아름다운 곳. 와, 와, Scorpion. Thank you. <laughs> 응?
몇 분 지났을 것 같아?
한 이십 분 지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근데,
어쩔 수 없다. 요리가 많잖아. 한 번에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 저거 우리 것 같아.
아, 진짜? 우리 거였으면 좋겠다.
Oh, that's that's mine. Thank you.
You're welcome. Uh, mixed fish fry. To share? Yeah.
와,
아,
약간 moonfish라는데 흰살 생선 같은 느낌이에요. 대구? 대구 같은 느낌입니다. 이게 십육, 십육 유로였나? 치킨이 구성이 알차네.
음.
이제 해산물 요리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왜?
해산물을 엄청 다양하게, 해산물이라기보다는 물고기지, 엄청 다양한 물고기를 많이 먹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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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안 먹어도 될 만큼 많이 먹어가지고 만족해.
음, 음. 맞아. 여긴 진짜 다양하게 먹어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장난 아닌데? 바다가 푸른색이야. 단점은 엄청 걸어 내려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야, 공짜 바다. 이야, 배가 이까지 들어오네. 배가 왔다 갔다 하네. 배 선착장이래. 여기가 앞, 택시 같은 그런 거던데? 택시 같은
저렇게 볼 수 있네.
그런 개념인데, 어, 저거 봐봐. 봐봐, 봐봐. 자동이야, 자동. 오, 자동, 자동, 자동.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어,
타죠? 여기가 이름이 뭐라고 했지?
칼라 로만티카.
로만티카, 칼라 로만티카라는 곳입니다. 우선 발부터 잠깐 담궈볼까? 오, 와, 차가워. 바다가 진짜 안에 아무것도 없이 완전 깨끗한, 한국 바다는 해파리가 많이 다니는데 여기는 해파리조차 없고 나무, 나무 쪼가리? 그런 것만 좀 떠다니고 엄청 말, 맑아요. 깊지가 않아 가지고 괜찮네요. 안 깊다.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사람들도 있던데 오늘은 없나 보네요. 늦어서 그런가?
어, 야외 샤, 샤워장이 있었구나. 저기 보시면은 석류가 있어요. 석류가. 먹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거의 다 많이 없네. 먹을 수 있는 게. 우, 우, 추워라. 들어가야겠다. 오늘 어디를 갈까 찾아봤거든요. 아마 팔마 쪽을 가지 않을까 싶은데 우선은 먹고 싶은 음식이 있어가지고 어, 먹고 싶은 음식을 쉽게 구하려면은 팔마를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팔마를 가자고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샌드위치 만드는 중. 그 옛날, 옛날식 양배추 들어가고 한 건데 없어서 배추를 잘게 썰고 삼겹살 넣고
맛이, 맛있게 보이네?
과일도 짜보고. 어떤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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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어떤데?
아주 sweet해. 맛있어.
근데 석류가 좀 더 익음, 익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좀 더 익으면 그런데 근데 우리 좀 더 익을 때까지 여긴 없잖아.
어, 조금 약간 떫은 맛이 있긴 하다.
음.
어. 폭스바겐. 여기는 페트라 기차역입니다. 차 타고 여기까지 왔고 기차 타고 이제 팔마로 갑니다.
음.
팔마에서 좀 전통 음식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아, 근데 찾을 수 있을까?
찾을 수 있겠지. 거기 가면 많을 거야.
우리가 몇 시에 오는 거냐, 몇 시에 가는 거냐 모르겠다. 어, 몇 시에 오...
이걸로 지나가다니 엄청 위험한 건데.
어, 한국에는 이런 게 절대 없잖아.
음.
여기 마요르카가 한 삼십, 삼백 일이 날씨가 좋대.
어.
이야기를 했는데 잠깐 작은 거 먹고 그 다음에 이거를 찾자고. 지금 저녁쯤에. 지금 어차피 그 시에스타? 시에스타가 저, 그 낮잠하잖아. 그것 때문에 다 문 닫는데. 그래서 작은 거를 먹, 먹으려면은 맥도날드 가자.
아, 뭐 아무 때나 가. 괜찮아.
시에스타를 즐기는 나라.
역시 배고플 땐 간단하게 먹기 위한 건 맥도날드 뿐이지.
그래. 나 그 pulled pork. 나 그거 이미 선택했어. 그거에 없으면 대실망.
Sí. Genial. Gracias.
빵 색깔도 다르다. <clears throat> 아, 아, 아.
음, 아까 그건 옥수수 번인 것 같아.
깨끗하게 먹기 진짜 어렵네. 아, 한국에서도 이 메뉴를 만들어야 되는데. Pulled pork 너무 맛있는데?
아, pulled pork도 괜찮네.
음.
음.
다른 베이컨 멘트.
다들 그렇게 생각할 거야.
응.
스페인까지 가놓고서는 뭔 맥도날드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나라마다 맥도날드에 하는 음식들이 다 다른 거 아시죠?
응.
새로 출시한 버거가 있어가지고
응.
그걸 먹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바실리카가 성당이야?
카테드랄 성당으로 알고 있는데.
성당이야? 우와. 성당에 들어가고 싶었지만 결혼식을 하고 있어 밖에서 구경만 했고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없는 물건을 파는 사람들도 있었다. 팔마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마요르카 전통 음식을 검색했지만 찾을 수 없어 포기했고 현지인도 줄 서서 먹을 정도로 인기 있는 카페 칸토니 식당에 가서 저녁을 해결하고 집으로 돌아갔다. 어우, 추워. 추운 아침입니다. 어, 오늘은 약간 북쪽으로 갑니다. 북쪽에 있는 미라도 데 에스콜로모라는 곳으로 갑니다. 여기가 바다가 이쁘다고 하네요. 음, 괜찮은데? 가봅시다.
음.
이야, 바다가 확 다 보이네. 진짜 위험하네.
어, 진짜 낮은데? 너무 낮아.
어, 그냥 확 떨어질 것 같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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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진짜 운전 잘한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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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너무 가까운데?
야, 여기 깊다. 보트도 다니고, 와, private한데? 저희가 원래 그 산, 산, 산에서 바닷가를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버스 정류장을 하나 지나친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돌아가. 아, 정류장이 산에 딱 하나 있는데 그걸 지나쳐가지고 내려와 버렸거든요. 여기는 플라, 플라트자 데 포르멘토르라는 해변인 것 같은데 이게 구백 개 정도의? 아닌데? 구천 개. 구백 개가 아니라 구천 개. 이쪽은 지금 작은 곳이고 여기 조금 더 걸어가면은 여기 이렇게 빨간 거에 구천 개의 리뷰가 있, 있습니다. 와, 물 엄청 맑다. 와, 미쳤다. 이런 곳에서 수영을 해야지. 와, 이런 곳에서 스노클링을 해야지. 동양인은 거의 없네. 와, 패들보트까지. 와, 야, 해변이 죽이네. 식당도 있고. 근데 여기는 차를 타고 못 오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물건을 챙겨서 버스 타고 와야 되겠더라고요. 야, 물이 진짜 씨, 뭐 울릉도급으로 말, 맑은데? 와, 근데 너무 아쉽다. 이런 바다를 보고 그냥 가야 되다니. 수영도 못하고 너무 아쉽네. 좋은데? 결국 참지를 못하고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우, 근데 발은 아프네. 아우. 이 물안경은 십육 유로에 샀습니다. 십오 점 구오.
여기서 팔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를 사고 싶었어. 특, 특이하게 생긴. 미쳤다 진짜. 이거 다 보이잖아.
아니, 아까 물고기가 엄청 가까이 왔거든?
어, 미쳤어.
또 있을 거야. 와, 물이 엄청 깨끗해.
맞아.
너무 좋아.
파도도 없어.
어, 여기 진짜 파도 없다. 좋아. 색깔도 너무 좋고, 하늘도 좋고. 여유를 진짜 즐기네요.
와, 진짜 이런 바다 쉽게 볼 수 있는 거 아닌데. 됐어, 좀 쉬자. 오늘은 마지막 떠나는 날 어떠셨나요?
좋았습니다. <laughs> 짧은 여행이 아쉽고.
약간 이 집이 그리울 것 같네. 마요르카를 많이 둘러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여행자들의 필수 코스, 뭐 필수로 먹어야 되는 음식, 그런 거를 먹어보지는 못했고, 그래도 군데군데 잘 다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아홉 시, 여덟 시 반, 아홉 시쯤 됐고요. 이제 저희는 넘어갑니다. 다시 비엔나로. 우리 두 발이 되어줬던 녀석, 엄청 옛날 차지만 여기서 엄청 유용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 뒤에 있는 쓰레기를 버리고 출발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스페인만 있는 맥도날드 pulled pork? 이게 생각이 나서 왔는데 옛날에 빅맥이 진짜 커, 커 보였는데
음,
너무 작다.
맞아, 너무 춥다.
맥도날드에서 밥을 먹고 지금은 비행기 기다리고 있고요. 이번 마요르카 여행 많은 곳은 못 가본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 재밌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마요르카 여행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빠이르테!
안녕.